여주의 원부리 마을 들어보셨나요? 이곳에서는 생일이 단순한 하루를 넘어 마을을 하나로 만든다고 합니다. 누군가의 생일이 마을 전체의 축제가 되는 곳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어르신들이 계십니다. 매달 한 번 마을 어르신들을 위해 열리는 조촐하지만 따뜻한 생일 잔치. 오늘은 저 박혜성 시민기자와 함께 이 따뜻한 현장으로 떠나보겠습니다.
저는 원부리장 황선동입니다. 삼 년 됐어요, 지금. 저희 형님이 귀촌을 하셨는데 이제는 노인의 총물 보시면서 이런 제안을 하시더라고.
삼 년 전부터 시작된 생일 잔치는 이제 마을의 자랑스러운 전통이 되었습니다.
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뭐 많이 단합된 모습이 보여지더라고요. 젊은 사람들이 노인들 공경하는 모습도 좀 보여지고, 어떤 노인분들은 자식들보다 낫다 하는, 어, 한 백 살 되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을 해드리고 나서 얼-, 한 두어 달 있단가 세상을 떠나시더라고. 어, 그리고 이제 또 이제
이번 달 생신을 맞은 어르신들 가운데 이장님이 특별히 소개하고 싶은 분이 있다고 하는데요.
어, 안복래라고 계시는 분이 계세요. 그 어르신이 거의 한 백 살 되셨어요. 어, 내가 이제 모시러 갈라 그랬더니 근데 이번에 걸어서 나오시더라고. 그날 이렇게 보니까는 아, 참 고마움도 느껴지고.
마을 사람들이 함께 준비한 정성스러운 한 끼. 어르신들의 웃음이 가득한 생일 노래. 이 작은 생일 잔치는 원부리 마을의 마음을 하나로 엮고 있습니다. 매달 한 번 따뜻한 마음이 모이는 이 시간, 원부리 마을 생일 잔치는 오늘도 행복을 선물합니다.
어서 일찍 나오고.
어떻게 사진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쁘게 이래.
꽃을 여기 드릴 건가? 여기다 놔놓은 거야?
시민기자 박혜성이었습니다.